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도 복습하는 난이네요. 지루하셔도 좀 용서하시고요. 자리를 배치를 달리하니까 좀 달라 보여요. 그리고 또 다른 아이가 하나 추가됐고, 지난번에 다루지 못했던 그런 것도 좀 함께 다뤄보면서 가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이게 요 자리였었나요? 지난번에는 하나 말고 다 5만원으로 일괄해서 말씀드렸죠. 근데 공교롭게도 초선부터 서반하고 사피 뭐 이런 거 다른 거는 5개가 나가고 산반만 5개가 남았어요. 근데 좀 제가 보기에는 좀 의아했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비슷비슷한 산반을 가지고 다 그렇게 하니까 선택하기가 좀 어려우셔서 그러셨는지 몰라도, 제가 싸게 말씀드렸지 얘들 그런 난들 아니에요. 이분은 주로 난을 구입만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이분 물어보면 아우 좋은 난 많이 가지고 계신다고 지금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시원찮은 난은 아니에요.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보실 때 좀 시원찮은 산반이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는 거지, 은근히 또 한번 다시 한번 재개화 시켜보고 또 뭐 그럴 가치 있는 난이라고 보여집니다. 신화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 하여간 1번 산반 4촉, 1번 산반은 4만원 갈게요. 그리고 2번도 산반, 요건 3촉에 노대가 날 것으로 예상되는 뒤촉 3촉 해서 3 플러스 3입니다. 어떤 꽃이 피었길래 실망하시고 이렇게 주셨을까요? 끝산반, 끝산반. 산반은 들락날락 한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분 이것도 구입하신 난일 거예요. 아무거나 이렇게 사시겠어요? 난 투자하시는 분이 그래도 뭔가 신화를 보고 사셨던, 꽃을 보고 사셨던, 뭔가 살만하 해서 사셨을 텐데 지금 처지가 이렇게 됐으니까 참 그 사연을 모르는 저로서는 참 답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소개시켜드리는 제 기분도 참 묘하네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상이 이래도 뭔가 운이 좋으면 때가 되면은 또 괜찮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봐요. 그렇지만 일단 부담 없이 저기 하라고 주신 난이니까 요 산반은 지난번과 같이 5만원 갈게요. 5만원 가고요. 그 다음에 3번도 산반이죠. 이거는 분갈이는 다 하신 거예요. 그래서 뒤쪽에 보면 이게 뿌리 다듬고 뭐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분갈이 하고서 이렇게 노대 잎이 죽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 하나에 6촉이에요. 근데 잎은 하나같이 다 이렇게 빳빳하네. 요거는 다 소멸됐나, 다 산반이라고 주신 건데 거의 완벽하게 소멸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뭐 거의, 여기 초장에 보니까 보이는 것 같으네요. 그죠? 이게 산반이 꽤 잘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꽃에 잘 물려야 된다고 봤을 때 그런 차원에서 보시고서 그냥 이렇게 마음을 접으신 것이지요. 아주 시원찮은 산반은 아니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요. 요 산반 10,000원씩 60,000원 갑니다. 그리고 4번도 하여간 5번까지 오늘 산반이에요. 4번도 산반인데 요게 지난번에 요게 1번으로 소개시켜 드렸던 그 친구네요. 산반이 속장까지 다 그래도 꾸준히 어느 정도 남았어요. 진짜 이렇게 아무렇게나 아예 시원찮은 산반 이렇게 그렇게 그냥 치부하고 넘어갈 그런 산반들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건 지금 와서 차분하게 보니까 은근히 괜찮네요. 꽃이 어떤 꽃이 물렸을까? 하여간 어쨌든 좀 기대 차지 못해서 이렇게 의뢰 위탁하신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하여간 뭐 그 부담 없는 가격이니까 요건 4촉에 요거는 5만원 갈게요. 동일하게 5만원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조금 차등을 두었던 5번, 지난번 5번 3번, 오늘도 5번이네. 자리만 바뀌었지 개수가 저기 되면서 지난번에 이게 7만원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산반은 뭔가 제가 보기엔 뭔가 이건 달라요. 저 찐녹도 찐녹이지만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요거를 분주를 하면요. 분주를 하면 신화가 어떻게 나올까요? 5촉인데요. 2쪽, 3쪽 뭐 이런 식으로 분주를 했다. 신화가 생각보다 아주 잘 나왔다. 어떨까요? 이건 나쁜 짓 여러분한테 <laughs> 알려드리는 것 같으네. 요렇게 2쪽 되고 3쪽 되고 했을 때 요런 색감의 산반이 좀 더 깊게 잘 나왔다. 어떻겠어요? 한번 상상해 보셔요.
요 5번 찐녹의 황산반까지는 보기 좀 어렵고, 산반 이게 은근히 괜찮은 산반 같아요. 요건 도로 7만원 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번에 새로 인사드리는 애이, 어떻게 보면 냉장에 보면 얘들도 구면이에요. 지난번에 그 중투화가 피는 그 중투 요 두 개 합쳐서 꽃 한 대 달렸던 그건데, 이게 지난번에 그 20만원에 팔렸었어요. 이 잎이 정말 대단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후육질이에요. 근데 이제 잎이 이렇게 넓고 그래서 저도 문득 이거 혹시 중국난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제 구입하신 분이 잎이 너무 후육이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난 맞아 해가지고 주변에 그 지인분들 여러분께 여쭤봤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중국난이라고 한 분 같이 다 그러셨대요. 다 그러셨대요. 근데 이제 그 난을 받아보시고 사모님께서 이렇게 세 등분을 하셨다네요. 근데 이제 그 중국난이라고 다들 그런다. 그래서 제가 그냥 뭐 의뢰인께 말씀도 안 드리고 그냥 확인도 못하고 전화가 없었으니까요. 연락처를 몰라서 뭐 간접적으로 알아보려면 알아볼 수도 있었는데 원체 바쁘고 그래서 뭐 리콜 받아들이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 리콜을 해드린 거예요. 리콜을 해드리고, 환불은 말고 다른 뭐 단협으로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가서 이 의뢰인께 가서 말씀을 드려가지고 단협으로 보내드렸는데 그 단협이 20만원짜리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꽤 좋은 단협인데 의뢰인께서 흔쾌히 뭐 한 번 더 있으니까 하고서 주신 거거든요. 그리고 이 중투도 중국난 아니랍니다. 저도 이 잎을 보고서는 혹시 중국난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중국난은 더 세엽이 많고요. 이렇게 후육질인 것은 잎은 난이 전체적으로 다 후육질이에요. 아마 그 구입을 하시면서 그 부분도 간과 안 하시고 꼭 체크하시고 후육질의 잎에 난을 많이 선호하셔서 그렇게 사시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때 저도 이걸 보고서는 혹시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이 지금 시들어서 이렇게 형태를 알아볼 수가 없지만 이 화형을 보고서 아 이건 제가 생각에 이건 우리나라는 맞는데 우리나라는 난 맞는데 우리 춘란 맞는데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중국 난은 어딘가 모르게 좀 요런 건 중국이다, 요런 건 한국난이다 이렇게 딱 그 분별할 수만큼 그런 건 아니지만 느낌상 아 저건 중국난이다 하면 제가 제 느낌으로 거의 다 맞췄거든요. 그리고 저건 일본난 같은데 하는 건 맞췄고요. 그런 제 느낌상 이거는 한국춘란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구입하신 분께서 중국난이라고 하고 주변 분들, 지인들은 다 한결같이 그렇다고 하셔서 리콜을 받아들인 건데 이거는 확인한 결과 한국춘란이 맞다고 하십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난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분주를 해놓고 보니까 이쪽 난에 비해서 신화가 이제 그러니까 결국 보면은 이쪽에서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래서 세 개가 달려서 이 넓은 잎에서 지금 이런 신화가 이래요. 신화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또 이쪽은 더 시원찮겠죠. 그래서 그렇게 된 거지, 한쪽씩 받아서 제대로 키우면은 이 난 금방 또 이렇게 되는 난이죠. 충분히 말씀이 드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요거 한쪽, 요게 따로 있고요. 이건 뭐 근데 이건 노대는 나고 신화는 달리긴 달릴 거예요. 요게 한쪽에 신화 하나 달린 거고요. 요거는 4만원 갈게요. 4만원. 색감이 아주 좋은 호중투, 중투호. 그리고 요 7번은 10만원 갈게요. 이 한쪽, 이런 전체 촉이 신화가 이렇게 나온 게 오히려 흠이 됐겠네요. 어떻게 보면 요거 한쪽만 가지고도 10만원 할 수 있는 그런 난인데, 그래서 난은 정말 임자가 있나 봅니다. 이게 또 어느 분한테 가서 잘 사랑받으면 대단한 대물로 날 수 있는 그런 중투라고 생각이 됩니다. 뭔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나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